오늘은 쫀득쫀득 맛있는 찹쌀 건강하게 먹는 법과 놀라운 효능을 알려드릴게요. 효능. 소화 촉진. 찹쌀은 따뜻한 성질이라 속을 편하게 해주고 소화에 좋아요. 체력 회복. 탄수화물과 단백질이 풍부해 피로 회복에 도움을 줍니다. 면역력 강화. 비타민 B군과 미네랄이 풍부해요. 몸을 따뜻하게. 특히 추운 계절에 좋습니다. 건강하게 먹는 방법. 백미 대신 찹쌀을 20에서 30% 섞어 밥을 지어 먹기. 죽이나 떡, 영양밥에 활용. 한 번에 너무 많이 먹지 않기. 주의사항. 위가 약한 분은 너무 많이 먹지 마세요. 당뇨가 있는 분은 혈당 조절을 위해 양 조절 필수. 마무리. 따뜻하고 든든한 찹쌀, 적당히 먹으면 건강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 밥에 살짝 섞어 드셔보세요.